예, 오늘 그 하게 될 요리는 음, 이번에 잡은 참치, 그 참다랑어를 가지고 할 요리인데, 색다른 요리를 해보자 해서 지중해 쪽, 특히 이제 이탈리아 쪽에서 먹는 그 생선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름은 아쿠아 파짜라 그러는 요리고, 해석을 그대로 번역을 하면은, 직역을 하면 미친 물이라는 뜻인데, 이름의 유래는 와인에서 유래했다는 설이 있고, 그 다음에 어부들이 배에서 있던 재료들, 식재료를, 식재료를 가지고 다 같이 넣고서 이제 끓여 먹었다고 해서 뭐 그런 유래가 있는데, 자세한 거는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색해서. 아무튼 그 요리를 하게 될 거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메인 재료인 참다랑어가 준비되어 있고, 기타 부재료로 양송이랑 방울토마토, 마늘, 버터, 라임, 그 다음에 바질, 그리고 로즈마리, 그 다음에 뭐 해산물들은 알아서 그냥 준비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원래 모시조개를 많이 쓰는데 저는 모시조, 모시조개를 준비 못했고, 또 이곳의 특산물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굉장히 고급 조개인 백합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오늘 맛이 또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손질해 와서 가져온, 포를 떠서 가져온 생선에다가 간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자칫 날 수 있는 비린내를 제거할 때 똑같이 언제나 서양 요리에서 쓰는 이 생강술입니다. 이거는 생강술을 조금 뿌려주고, 소금으로 간도 하고, 그 다음에 로즈마리 잎을 좀 따서 좀 재워둘 겁니다. 다른 식재료를 준비하는 동 사이에 양송이는 사분의 일 정도로, 방울토마토는 반 정도로 자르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그 육수를 사용하는데 샤프론입니다. 향이 좋아서 밥 지을 때도 쓰고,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이거는 정말 있으시면 쓰시고 없으시면 안 쓰셔도 됩니다. 전혀. 저는 있어서 쓰는 겁니다. 금보다 가격이 더 비싼 향신료로 유명하죠. 다음으로 올리브유를 조금 두르고 한 두 알 정도. 요리할 때마다, 이탈리아나 지중해 요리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렇게 올리브유에 마늘만 해도 정말 향이 좋죠. 그래서 생선을 구울 때는 껍질 쪽을 먼저 넣어 주셔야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껍질부터 구워야 어, 껍질이 뭐 달라붙지도 않고, 버터 양은 여기서 반을 쓰고 반은 좀 이따가 맛있는 버터가 녹아서 나올 때 팬을 기울인 다음에 버터 국물을 좀 끼얹어 주시면 생선 풍미도 좋아지고 염도나 뭐 이런 것도 같이 맞아지고, 피디님 분들도 아시겠지만 요 정도만 돼도 되게 맛있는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사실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배가 고픕니다. <laughs> 침이 꿀꺽꿀꺽 넘어가네요. 이 요리 같은 경우는 요리 특성상 그 겉면을 좀 바삭하게 웬만하면 이렇게 돌려가면서 모든 면이 다 익을 수 있게끔, 참치 같은 경우에 너무 통통해서 모든 면 익히기가 힘들어요, 사실. 지금 익힌 생선은 스테이크처럼 옆에다 이렇게 일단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요리에 들어갑니다. 팬에 올리브유, 마늘, 페퍼론치노를, 이탈리아 매운 고추죠? 향이 살짝 올라오기 시작할 때쯤에 지금 백합조개입니다. 백합조개를 바지락, 바지락을 넣어주고, 아시다시피 조개는 이제 입을 벌리면 거의 익은 거라 쉽게 알 수가 있죠. 여기다가 화이트 와인 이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고, 아, 진짜 맛있는 냄새 나네요. <laughs> 조개가 이제 끓어오르기 시작해서 아까 준비했던 그 샤프론을 우려낸 육수를 대략적으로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새우, 준비했던 새우도 넣고, 양송이 버섯도 넣고, 방울토마토도 넣고, 이제는 뭐 그냥 다 넣으면 됩니다. 올리브, 이건 블랙 올리브하고 그린 올리브하고 제가 원래 좋아해서 두 가지 다 넣습니다. 따로 간을 안 하는 게 caper나 뭐 조개 이런 데서 다 간이 돼서 거의 간이 맞을 겁니다. 이건 토마토, 토마토 퓨레입니다. 그 토마토 으깨 놓은 거죠. 으깨서 삶아 놓은 거죠. 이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이탈리아 요리에 들어가면은 빛깔이나 뭐 모든 게 환상적이니까. <laughs> 아까 구워뒀던 생선을 이제 마늘이나 로즈마리 이런 거는 좀 제거를 하고 졸이는 거예요. 졸여줍니다. 버터를 마지막에 하나 넣어주시고 라임도 같이 넣어줍니다. 이제 향이 확 달라질 겁니다, 아마. 이것도 적당량만 뿌려놓고 마지막에 데코할 때 좀 뿌려줄 겁니다. 자, 요리는 완성된 것 같습니다. 이대로, 이대로 국물이 있게 드셔도 되고 좀 더 졸여서 드셔도 되시고, 이거는 식성에 따라 뭐 하시면 되는 거고.
There's a promise, it seems far in the distance.
어, 지금 침이 계속 나오네요. 막. 지금도 꿀꺽꿀꺽 삼키면서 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I put it on the altar. There's a greater city we have not seen. We're all waiting in the in-between. We're all seeking a homeland. We're all seeking a
아, 맛있는 재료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칙이에요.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근데 이 참치만의 특유의 식감과 향이 있네요. 되게 맛있어요. 비릴 줄 알았는데 전혀 비리지도 않고. 음, 음, 이렇게 이탈리아 요리 같은 경우에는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참 이렇게 비주얼로도 예쁘고 맛도 굉장히 좋아요. 이런 요리를 보니까 음, 아까 잠시 얘기를 했지만 이렇게 지인들, 친구들하고 캠핑장 와서 같이 먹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로 지인들이 그립네요. Mama, take this bad for me.